12월 10일 보약 운세입니다. 오늘 좋은 소식 들어오는 띠 세 가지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닭띠입니다. 그동안 마음에 걸렸던 문제들이 하나씩 풀리고 도와주는 사람까지 붙는 날입니다. 둘째는 호랑이띠입니다. 노력한 만큼 성과가 들어오고 재정적으로 안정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셋째는 토끼띠입니다. 노력해온 보람이 드러나고 금전, 관계 모두 균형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12월 10일 오늘 행운 컬러는 네이비 블루, 행운 숫자는 6입니다. 작게라도 활용하시면 기운이 안정됩니다. 다른 띠 운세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매일마다 좋은 흐름을 미리 알고 싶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